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사무엘상 23장 15절부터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3장 15절부터 말씀 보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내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에 돌아가니라. 그때 십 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 산 수풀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하온즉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소서. 그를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의무이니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겼으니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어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그는 심히 지혜롭게 행동한다 하나니 너희는 가서 더 자세히 살펴서 그가 어디 숨었으며 누가 거기서 그를 보았는지 알아보고 그가 숨어있는 모든 곳을 정탐하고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몇천 명 중에서라도 그를 찾아내리라 하더라. 아멘. 자, 다윗이 그일라를 떠났죠. 그러자 사울과 그의 군대는 일단 그일라로 진격할 계획을 취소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사울이 다윗을 죽이기를 포기한 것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계속 도망칠 수밖에 없던 것이죠. 그래서 도망친 곳이 바로 이 십광야라는 곳이었어요. 이 다윗이 십광야라는 곳에 도망쳤을 때 십광야는 헤브론에서 남쪽으로 약 8km 정도 떨어진 곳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소식을 또 누가 들었냐? 요나단이 듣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 다윗은 사실은 도망칠래 도망칠 수 없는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금방 사람들이 알게 되니까. 어쨌든 요나단이 다행히게 먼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윗을 찾아와서 위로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오래간만에 만났겠죠.
그리고 중요한 말씀을 하죠. 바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사울에게서 다윗에게로 옮겨주셨다. 이 상황에서 이 말을 한다는 것이 좀 의아해 보기도 하지만 왕이 돼야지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렸잖아요. 이제는 다윗이 살 수 있는 방법은 아무것도 없어요. 다시 사울 밑으로 들어가서는 살지 못할 거란 말이에요. 그가 왕이 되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요나단의 행동은 개인적으로는 이전에 다윗 사이에서 맺어진 언약의 유효성을 확인하려는 의도도 있는 것 같아요. 서로 도와주기로 하고 서로 생명을 지켜주기로 한 그런 약속이 있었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하는 이 표현은 뭐냐면 문자적으로 번역하면 그가 그의 손을 하나님 안에서 강하게 만들었다 하는 그런 뜻이에요. 손이라는 게 능력, 권세 이런 뜻이 있기 때문에 힘을 주다, 힘있게 하다라는 것이 돕다라는 말이 있고 또 격려하다라는 의미도 내포되어 있다 볼 수 있죠. 하나님 안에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요나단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의 용기를 북돋아 주었다. Encouraged him through God이라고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다윗이 정말 이런 위급한 상황에 요나단과 같은 신실한 신앙의 동지가 있었다는 것은 큰 축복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처럼 다윗을 죽이려고 계속 지독하게 쫓아다니는 사울과는 달리 요나단의 모습은 참 신실하죠. 참 착하고 올곧은 것을 보고 있어요. 사실 아무리 착한 사람이다 할지라도 자신의 앞날에 손해가 되면 우정을 지키는 일, 그게 참 먼저가 될 수 없잖아요. 그게 적극적이지 되기가 어렵거든요. 그 인지상정이에요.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다윗이 왕이 되고 사울의 왕의 후계자인 요나단이 다윗의 부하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전개될 거 아닙니까? 그걸 요나단은 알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극적으로 다윗을 도왔다. 이건 어쩔 수 없이 체념했다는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데 정말로 절대적으로 순종했다는 거예요. 정엄한 거죠. 다윗을 절대 시기하지 않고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고 기꺼이 받아들이는 그런 인품을 가졌다. 성품을 가졌다. 사실 이 정도면요, 왕으로도 손색이 없어요. 이런 인내심과 이런 덕과 이런 순종과 이 요나단 참 대단한 인물이에요. 여러분, 내 것일 수 있는데 내 것이 되지 못할 때 사람이 어떻게 많이 변하는지 아십니까? 자기 것이 아닌데 자기 것을 빼앗긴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요나단은 그렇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뜻에 절대적인 순종하고 하나님 나를 세우는 데 있어서 더욱더 헌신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요나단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 말라. 내 부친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내 부친 사울도 안다 하니라. 이 요나단이 지금 자신을 비하시키면서까지 낮추면서까지 신앙 안에서 다윗을 격려하고 다윗의 용기를 북돋아주고 있는 모습이죠. 이처럼 요나단은 계속되는 사울의 추격으로 인하여 긴장과 위기감으로 휩싸여 있는 다윗에게 두려워 말라 위로하고 있어요. 사실 지금 사울은 누굽니까? 다윗은 조금만 잘못하면 죽는 상황이에요. 그 정도로 심각한 지금 상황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다윗에게 와서 두려워 말라 하고 위로하고 있잖아요. 이 두려워 말라는 말의 핵심은 사울이 매일 다윗을 찾으려고 해도 찾지 못할 것이다 하는 말이에요. 미치지 못할 것이다 하는 말은 영어로는 will not lay on hand on you예요. 손을 너 위에 올려놓지 못할 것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절대 위해를 가하지 못할 것이다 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믿음의 동지입니까? 사실 세상적으로 보면 차기 왕은 요나단이잖아요. 사울의 아들이니까. 그런데 지금 여기서 자신은 다윗에 이어 두 번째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건 왕 바로 아래 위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한 표현이죠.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 부음을 한 것은 다윗을 왕으로 세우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신앙이 없는 사울은 더욱더 다윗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런 사울의 생각을 요나단은 알고 있었던 거죠. 사울이 그렇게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것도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임을 알았기 때문이었다는 거죠.
그걸 못하게 하려고. 그 생각은 자기 아들에게 왕위를 물려주려고 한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아들이라는 사람이 이러고 있으니 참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마어마한 사건이죠. 어쨌든 다윗은 이 긴급한 상황에서 사울의 아들 요나단으로부터 엄청난 위로를 받게 될 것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가 힘들 때 위로자를 보내셔서 곤고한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십니다. 정말 곤고한 다윗에게 요나단의 격려는 말할 수 없는 큰 위로가 되었을 것이에요. 마찬가지로 곤고한 성도에게는 지체들의 격려가 큰 힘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성도를 위로하시는 방법이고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가 되는 거예요. 교회가 할 일이 이거라는 거예요. 특히 이민교회에서는 이러한 일이 많은 필요하죠. 그 성도는 자신에게 주어진 위로의 사명을 다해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지체들로부터의 수평적 위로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의 수직적 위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 일을 맡겨놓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위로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항상 우리 곁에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영원한 요나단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대신 그 일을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렇게 언약 두 사람은 다시 언약을 하고 헤어지게 되는 거죠. 다윗과 요나단 사이에 맺어진 언약을 앞서서 사무엘상 20절에서 했던 거죠. 그걸 재확인하는 것이죠. 이 참된 사랑은 굳은 우정의 확신을 신실하게 해주는 것이고 거듭 언약 갱신하기를 즐겨한다고 매튜 헨리라는 그런 유명한 주석가가 얘기를 했어요. 자꾸자꾸 만나서 자꾸자꾸 확인하는 것이죠. 이 언약은 요나단의 후손들과 다윗에 의해서 결국 실현이 되는 것이죠. 요나단은 결국 죽지 않습니까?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사울과 함께 죽었기 때문에 그 후손에게 그 혜택이 돌아가게 된다 하는 말씀이죠. 이제 또 어려운 상황이 시작됩니다. 19절 보세요. 때에 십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편 하길라산 수풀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느냐. 그러한즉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소서. 그를 왕의 손에 붙일 것이 우리의 의무이니다. 또 다윗을 누군가가 배신하고 고발하는 거죠. 십이라는 지역은 헤브론 남쪽 약 6km 지점에 위치한 기브아에서는 사실 상당히 먼 거리였죠. 이곳 사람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까지 가서 다윗을 고발합니다.
이것은 과거 노베 제사장이 억울한 죽음을 당했잖아요. 거기에 대한 공포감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입니다. 더 근본적인 이유를 말하자면 다윗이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자, 왕이 될 자라는 확신이 없었기 때문이겠죠. 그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않거나 음성을 듣지 못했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뭐 이럴 수 있겠죠. 충분히. 이것도 영적으로 무지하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간에 이런 밀고 행위는 인간적인 배신 행위를 할 수 있죠. 다윗은 십사람들이 자기와 같은 유다지파 사람들이라고 그들의 보호를 기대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배신당하고 말았던 거죠. 같은 지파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죠. 다윗이 이스라엘 민족을 블레셋으로부터 수차례 구해냈었음에도 불구하고 십사람들이 다윗을 밀고한 것은 마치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배척당하고 가룟 유다에 의해서 배신당한 것을 예표한 것으로 볼 수도 있어요. 내가 은혜를 끼쳤다고 은혜를 받으리라고 생각하지 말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광야 남편 하길라산 수풀 요새라고 정확하게 지점을 얘기해요. 이들이 아주 정확하게 다윗의 위치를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 숨어봤자 사실 뭐 얼마나 숨을 수가 있겠습니까? 당시에는. 사람들이 금방 찾아냈던 것이죠. 그리고 또한 이런 일들을 봤을 때 사울이 아직도 이스라엘 왕으로서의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고 사울에게 충성하는 이스라엘 사람들도 아직도 많이 남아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리고 그를 왕의 손에 붙일 것이다. 이런 표현을 썼어요. 그러니까 누구의 손에 붙이다. 그 사람의 전쟁에 승리한다. 이런 표현을 썼잖아요. 여기서는 강제로 감금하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다윗의 체포에 자기들이 앞장서겠다 하는 그런 표현이죠. 참 보면 이 다윗의 왕이 되는 길은 순탄하지 않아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성도가 이 땅에서 걷는 길도 순탄하지 않습니다. 그 길은 고난으로 점철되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21절 보면 사울이 말합니다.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겼으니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뜬금없이 이런 얘기가 나오죠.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어요? 사울은 이스라엘의 왕위가 하나님에 의해서 자신에게서 떠나서 다윗에게 옮겨졌음을 아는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다윗을 죽이려 하잖아요. 이 행위 자체가 하나님께 정면 도전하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지금 와서 하나님의 복을 구하는 행동, 이게 모순이라는 거예요. 인간은 이런 행동을 합니다. 이게 순전히 자기 이기심에 따라서 행동하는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그의 바람은 이루어질 리가 만무하죠. 혼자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성경은 이 같은 자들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이렇게 표현해요. 즉 사울은 마음과 행위로는 다윗을 죽이려는데 열중하면서 입술로는 여호와의 복을 구하는 이중적이고 가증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재미있는 표현이 있어요. 일반적으로는 왕이 백성을 긍휼히 여기잖아요. 근데 사울은 백성이 왕을 긍휼히 여겼다. 이런 표현을 썼어요. 보통 긍휼히 여김을 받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들이에요. 고통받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에요. 그러므로 사울이 자신을 긍휼히 여김을 받는 대상에 포함한 것은 스스로가 매우 힘든 상황이라는 것을 은연중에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 사울의 힘든 이 상황은 그 자신이 초래한 것이죠. 여호와의 이름으로 하는 축복이 여호와의 뜻과 대립되는 일에 반영되는 하나의 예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 현실에서도 하나님의 뜻과 배치되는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고 그 일에 하나님의 복을 구한다. 이건 큰 저주를 받게 되는 결과로 나타납니다. 혹이 내게 말하기를 22절 봅시다. 그가 심히 공교히 행동한다 하나니 너희는 가서 더 자세히 살펴서 그가 어디 인적하 있으면 누가 거기서 그를 보았는지 알아보고 그가 숨어있는 모든 곳을 탐지하고 실상을 내게 보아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천천인 중에서 그를 찾아내리라. 아마 사울은 또 이제 다윗이 잡혔구나 생각했을 거예요. 십사람들이 사울에게 다윗의 숨은 곳을 고발하고, 그러니까 사울은 이번에는 뭘 좀 더 신중히 관찰하라 지시하는 거예요. 이제까지 다윗을 잡으려고 했던 계획이 번번이 실패했지 않습니까? 심히 공교히라는 표현이 나와 있어요. 매우 교활하다는 것이죠. 다윗이 매우 교활하기 때문에 사울은 십사람들에게 신중히 살펴보라 이렇게 지시한 거예요. 그리고 다윗을 찾아내라 말하고 숨어있는 모든 곳을 아주 잘 살펴서 잡아야 된다는 것이죠. 참 안타까운 모습이에요. 사울은 정말 여러 번 다윗을 살려줄 기회도 있었어요. 반대로 생각하면. 그렇죠? 그런데 끊임없이 타락의 길로 갑니다. 돌이킬 수 없는 상태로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한번 은혜에서 떠나면 참 돌아오기가, 회복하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매일마다 은혜를 사모해야 되는 거예요. 또 다윗의 입장에 서서 환난과 핍박이 올 때 항상 믿음으로 넉넉하게 이겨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새로운 한 주가 또 시작됐습니다. 이 아침에 주의 말씀을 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말씀이 우리를 지키게 하시고 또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대로 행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사울과 요나단 그리고 다윗의 관계가 계속 우리의 마음을 어지럽게 합니다. 그 가운데 우리는 우리가 해야 될 바를 바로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요나단과 다윗의 우정과 사랑처럼 그 근본이 하나님의 뜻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깨닫고 순종하고 사랑하고 아끼고 희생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영육간에 안전함과 평안함, 강건함을 주셔서 우리 모든 성도들 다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